아, 또 쇼미 9에서 나는 그게 좀 기억에 남는 게 진짜 눈물 나게 잘한다 하면서 합격 목걸이를 건네는 장면 유명했잖아요.
네. 네.
아, 네네.
내가 카메라가 날 지금 찍고 있으니까 멋있는 멘트를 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한 뭔가 생각이요? 아니면 진짜 가슴속 깊숙이?
아니. 그러니까 랩이 계속 이제 참가자들 걸 쭉 듣다가 완전 다른 차원의 수준의 소리가 귀를 딱 들어오니까 약간 통렬함의 눈물?
아, 오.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딱 듣고 나니까 여기가 약간 얼얼하고 약간 맺혀 있길래 그냥 자연스럽게 나온 말이었어요. 와, 진짜 눈물 나게 잘하시네 이렇게.
하지만 그런 릴보이가 우리가 아까 인스타 라이브에서 저스티스하고는 이렇게
그러니까 선을 딱 걷죠. 안 친하다고.
아니, 서로 그게 아니고, 네.
뭐 친하지 않아. 아, 그거 뭐 본인의 말씀이시니까.
네.
불쾌했지? 약간 불쾌했나?
그렇죠.
자리를 바꾸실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 왜 접점이 없죠?
네.
두 분은 술도 좋아하고 동갑이고.
아, 제가 술을,
술을 좋아하진 않지.
아, 술을 그렇게 안
네, 술을 네.
네.
좋아하나?
제가 또 인프피거든요.
아 킬러야?
CFPK로. 예.
야, 이게 사냥꾼이 옆에 있었네.
허수부 이렇게
아, 이거 합쳐질 수가 없네.
나도 인프피야.
천적이라서.
호동 선배님도 인프피야.
오.
<laughs> 아니 그리고 예전에 릴보이는 그 예전에 국힙 원탑 1위 아이유 씨, 2위 레드벨벳을 꼽은 적이 있잖아요.
아, 네. 네.
맞아.
아, 제가 저랬었구나.
근데 요즘엔 또 에스파에 빠졌다는 얘기가 좀 있습니다. 그런데 또 갑자기 최근에는 뉴진스의 Attention을 소름 돋을 정도로 좋아하고
아. 네, 미친 노선 스위칭을 하고 있죠.
미친 노선 스위치.
미친 노선 스위칭.
아이유, 레드벨벳, 뉴진스, 에스파 네 팀이 피처링이 들어옵니다. 그럼 과연 우리 릴보이는 어느 팀에게 피처링을 해줄 것인지.
네.
<laughs>
아, 뭐 너무
아, 이거 어떻게 고르지? 레드벨벳으로 가겠습니다.
어?
어?
오.
최근까지 이제 뉴진스 앨범에 거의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가 최근에 또 이제 레드벨벳에서 슬기 씨가 그 앨범을 내셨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이제 딱 보면서 이제 저의 연대기를 이제 딱 돌이켜봤죠.
쇼미 11 첫 방송이 일주일 남짓 남았는데 이번 쇼미 관전 포인트가 좀 있을까요?
아, 이거 진짜. 예.
아, 굉장히 예측할 수 없다.
오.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되게 태풍이고요. 엄청난 소용돌이고요. 좀 새로운 장르를 좀 만나보실 수 있지 않을까.
아, 네, 맞습니다.
네.
아, 드디어 이제 쇼미더머니에서 발라드를 시작하군요.
<laughs> 첫 번째 라운드는요, 힙합 인물 퀴즈입니다.
오케이.
지금부터 화면에 나오는 래퍼의 사진을 보고 이름을, 순서는 한해, 용진, 저스디스, 릴보이.
너무 쉽지 난. 쌈디. Full name이야.
와, 진짜 누구지?
조광일.
오케이!
쌈디 왜 틀렸어?
오케이!
넉살.
포스트 말론.
<laughs> 아, 진짜.
스윙스.
아, 너무 쉽잖아. 너무 쉽잖아.
나 옛날이야.
아니, 한해 뭐예요?
와.
저 사진 뭐예요?
팬텀 시절에 솔로 래퍼 한해였는데.
아,
아, 저 사진은 내가 본 적이 없는데 그때도.
와. 야, 한해 사진 한 번만 다시 보죠.
아이, 그만하세요.
장성규 형이라고 지금. 아, 지금 다 장성규 형이라고.
아,
아, 미쳤다.
있지, 있지. 아, 같은 결이에요, 우리.
야, 있다, 진짜 있다. 수리남의 데이비. 수리남의 데이비 탈만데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아, 너무 웃기다. 아.
아니 근데 저는 걱정이 되는 게 우리 릴보이 씨가 우리 MC들의 MC 김진표 형님을 틀린다는 거는 좀
그러니까 저 약간 좀
이거 어떻게 해명하실 건가요?
진표 형님 죄송합니다. <laughs> 뭘 해명해요? 어떻게? 촬영장 가는 것도 두려워졌어요.
제가 현장 가서 일러 바치겠습니다.
네.
진표 형님.
현장 가서 약간 이러실 것 같은데 많이 서운하군요.
네.
네.
<laughs> 쇼미꺼들이 준비한 스페셜 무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주세요.
비트주세요.
Yeah.
예.
Come and lift me up. Hey. Woo. Yeah. Come and lift me up. Yeah. We traveling.
Traveling,
No, we ass yeah. We traveling.
traveling,
It's time for some action.
action, traveling,
We traveling. Yeah. 요 멀어진 내 집 잘 보여.
traveling.
And I don't want no trouble.
Lil.